세상 모든 창업자들이 시발세기를 꿈꿉니다. 시발세기 지금 시작합니다. 좀 그렇게 되다가 크게 한번 실패했던 광고 사업.
예, 광고 사업하면서 그래졌습니다. 예, 광고 사업을 하면서 이제 그 뒤에 광고는 사실 제가 지금도 제가 지금 광고를 갖다가 근 20년 가까이 하고 있지만서도 저는 광고하고 전혀 안 맞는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어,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내가 광고업을 하게 되리라고는 생각도 못 했습니다. 옛날에는 제가.
어. 그러면은 광고업을 하시기 전에 광고를 하다가 크게 한번 실패를 겪었는데 다시 광고업을 손대기까지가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원래 보통 우리가 한번 사업에 크게 실패했다면 막 주위에서 말리잖아요.
예. 예, 말이죠.
다시 뭐 내 사업하겠다라고 하면 야, 너 미쳤냐 뭐 이렇게 말릴 텐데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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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저도 뭐 광고에 진짜 실에 빠져가지고, 그래, 이제 광고업으로 다시 이제 그때 광고업을 제일 처음 하면서 크게 말아먹고 광고업을 하면서, 그리고 뭐 지금 뭐 친구들하고 이야기하지만, 아는 분들하고 이야기하면, 저는 그때 진짜, 뭐라고, 부도, 뭐 쉽게 이야기해서 부도난 돈, 제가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더라고요.
어, 음, 음, 음. 얼만큼, 금액이 얼만큼 됐습니까?
아파트 한 몇천원 됐죠. 금액 자체가.
아, 그렇군요.
아파트 몇 채가 되다 보니까 그 나이 때 30대 중반, 후반, 후반기로 감당할 수 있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솔직히 태국으로 도망가는 거 좀 알아보고 그랬습니다.
음, 도망가서 이렇게 잘 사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 근데, 예, 근데 사실은 미련하지만 그걸 그대로 그냥 타개를 하고 새롭게 출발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
있긴 있겠죠. 본 적은 없습니다. <laughs> 예. 예.
이, 그렇게 광고로서 실패를 했고, 뭐, 금액도 적지 않은 금액이고, 다시 일어서기까지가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고, 근데 그 마음을 다시 한번 다잡아 줄 수 있었던 그런 계기가 됐던 게 있었나요?
예. 예. 근데 뭐,
아, 나 여기서 다시 한번 일어나야겠다.
솔직히 그때는 이제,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뭐 30대 후반 때까지만 하더라도 친구들하고 교류가 많았고, 친구들이 격려를 많이 해줬고, 사실 뭐 집에서는 어머니라든가 뭐 여동생은 또 시집 가가지고 따로 살 그 분가대가 있고, 집에서 어른들은 속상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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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속상하고 막 누가 니 보고 너한테 언제 돈 벌어오라고 그러더나, 제발 그냥 뭐 작아도 좋으니까 월급 나오는 데 가서 일을 해라.
음, 음, 음,
못하겠는데 뭐. <laughs> 그거는 안 되는데요.
음,
사주 이런 걸 봐도 조직 생활을 못 한답니다. 제가 생각해도 조직 생활은 제가 큰 조직에 들어가서 일을 갖다가 못하게 갑갑함을 느끼더라고요.
아, 아.
보니까. 그래서 뭘 하더라도 내 걸 하겠다. 잘 되고 못 되고는 둘째 문제고. 이제 그런 그 친구들이 그때 참 도움을 많이 줬습니다. 그 심적인 격려가 많았죠.
그러면 저희들 방송 자체가 이게 너무나 힘든 사람들도 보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 예, 예.
네네네. 그러니까 뭐, 나 빚이 너무 많아요. 이 빚으로 인생을 뭐 어떻게 반전을 노릴 수가 있을까요? 뭐 이런 분들이 꽤나 많아요.
예.
그런 분들에게 실질적으로 경험이었으니까 엄청나게 빚을 졌고 그 빚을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노력을 했었고 동일한 조건에 그런 분들이 지금의 우리 하 대표님한테 나한테 힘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해주세요라고 할 때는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세요?
예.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무너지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죠.
예.
이게 사실은 기업가들이 실패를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사실은 그 이후에 벌어질 그 광경 때문에 굉장히 두려워하는 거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근데 막상 실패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저 역시도 실패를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실패했을 때는 상당히 두려운데 막상 실패를 하고 나니까 별거 아니더라.
예,
다 그렇게 살더라.
예.
예. 그래서 사실 이게 멘탈만 강하게 되면, 멘탈만 무너지지 않게 되면 사실 어떻게 해서든 버텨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은 하 대표님이 그런 과정을 겪었던 부분들은 굉장히 다시 사업을 하는 데에 큰 밑거름이 됐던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준성이라는 업체 자체가 사실은 지금은 1인 창조 비즈니스 센터에 입주를 하고 계시죠.
예.
지금 그러면 1인 기업으로 움직이고 계신가요?
예, 법적으로 4인까지는 1인 기업으로 인정이 되니까 제가 지금은 직원, 전에 이제 직원이 둘이 있다가 두 명도 있었 적이 있었고 지금은 현재는 저하고 직원하고 두 명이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네네네. 1인 기업으로 지금 움직이고 계시고.
예.
그러면은 지금 다시 준성이라는 업체를 그 전에 창업하고 나서 지금은 그러면 업력이 몇 년 정도 되셨나요? 준성이?
준성은 2018년도 6월 달에 제가 사업자 등록증을 냈습니다.
네네네.
정확하게. 지금 그러면은 지금 이제 3년 차죠.
아, 3년 차군요.
예, 3년 차 접어들고 있는데 뭐 아직 큰 변화는, 큰 발전은 없습니다. <laughs> 예.
3년 차 접어들면서 사실은 부득이하게 코로나 정국에 매몰됐고, 예.
예. 예.
그 코로나 정국에서 아까 이야기하셨다시피 큰 타격은 지금은 없는 것 같은,
예, 저는 그렇습니다. 큰 타격을 좀 크게 크게 사업을 확장하고 그러질 않았으니까 이제 처음부터 코로나 전에도 이제 그때 코로나 전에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큰 제가 뭐 데미지 받을 거는 없습니다.
그렇죠. 음,
그 어떻게 보면 뭐 잘된 일인지 못된 일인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서도 예.
아, 그 점에서 보면은 좀 축복받은 기업가죠.
<laughs>
왜냐 그러면은 모든 기업가들이 코로나에, 물론 코로나 때문에 더 반등을 하는 그런 기업도 있지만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 힘든 기업가들이 더 많거든요.
예. 예. 뭐, 훨씬 안 많겠습니까?
네, 그런 점에서 보면은 하 대표님 같은 경우는 축복받은, 그렇죠.
예.
<laughs> 그런 점에서. 그렇군요. 자, 오늘 하 대표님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창업을 하려고 막 지금 뭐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
그런 분들에게 한 가지 힘이 될 수 있는 이야기를 해주신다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창업, 제가 제일 처음 사업자를 했을 때 식품 쪽으로, 최근에 제 그쪽으로 했을 때, 30대 중반, 초중반이었던 것 같습니다. 20년 전이죠. 20년 뭐 훨씬 전이죠. 훨씬은 아니네. 근데 빨리, 가능하면 젊었을 때 창업해봐요.
음. 아, 젊었을 때.
그러고 깨지라.
아, 젊었을 때 창업을 하고 한번 깨져봐라.
예, 깨져봐.
아, 그 깨지고 나서의 일어설 때까지의 그 과정을
깨지라. 예. 예, 예. 그 뭐, 예, 뭐 책에도 나오고, 뭐, 많은 프로그램, 많은 어떤 방송, 그런 거 나오는 이야기지만서도 실제로 한번 깨지보고, 창업해가지고 깨지보고, 그 뒤에 직장으로 가든, 충분하게 기회가 있으니까 다시 창업을 가든, 놀든, 한번 깨져봐라.
겪어봐라.
어렸을 때.
아, 중요한 이야기예요. 왜냐 그러면 이 세상의 모든 성공한 기업가들이 다 깨진 경험이 있거든요. 네. 깨져보지 않은 사람은 성공할 수가 없어요. 기업이 탄탄대로 처음부터 시작을 해서 끝까지 성공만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반드시 깨지게 돼 있어요.
맞습니다.
예. 그 깨지게 되면서 한번 깨지고 나서 그걸 벌떡 일어났을 때 그 사람은 다시 성공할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정말 중요한 말씀 하신 것 같습니다. 창업하고 나서 빨리 창업하고 빨리 한번 깨져봐라. 깨져보고 나서 빨리 일어서라. 정말 좋은 말씀이에요. 자, 오늘 준성의 하 대표님을 모셨는데요. 하 대표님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연륜이 느껴져서 그런지 충분하게 이야기 속에 많은 것들이 녹아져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기억에 남는 것은 한번 깨져봐라는 거예요. 깨져봐라. 정말 중요한 이야기 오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오늘 저랑 이렇게 한 30분 정도 이야기 인터뷰를 했는데 오늘 저희 방송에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시 한번 저희 방송에 요청을 드릴 때 나오시겠어요?
예, 너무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오늘 시발세기 오늘 하종범 대표님 모셔서 오늘 귀한 말씀 들었습니다. 오늘 시발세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모든 이들이 시발세기가 되는 그날까지 저희들이 굳건하게 응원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